부처란이라고도 하는 부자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 나무인데요. 이 나무는 뭐 음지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욕실이나 화장실 같은데 놓아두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나무입니다. 이 부자란은 굉장히 그 선물 주기에도 좋아요. 이름이 부자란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집들이나 그럴 때 이제 욕실이나 그런 곳에 예쁜 화분을 단장을 해서 갖다 주면서 아, 부자 되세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면 굉장히 좋은 그런 부자란입니다. 원산지는 동남아시아고요. 새둥지의 고사리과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적정 온도는 18도에서 26도로 실내에서는 12도 이상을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겨울에는. 그렇게 해야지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습도를 좋아해요. 그래서 분무를 자꾸 입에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습한 환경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욕실이나 그런 곳에 배치해 두면 굉장히 좀 이국적이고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에 먼지가 잘 쌓여요. 이 부자란은. 그래서 잎을 청소하고 통풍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하고 잎이 곡선이 공간을 품어내어주는 부자란이기 때문에 식물 초보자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힐링 식물입니다. 열대 분위기를 연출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병충해는 얘가 응애라든지 깍지벌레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습도가 낮을 때 생기기 때문에 얘들은 좀 습한데, 그래서 욕실이라든지 화장실에 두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